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캠핑 생활입니다. 오늘은 캠핑장에서 무심코한 행동이 자칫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행동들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아시다시피 모든 사고는 사소한 무관심과 방심에서 나오기 때문에 캠퍼님들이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행동은 바로 스트링과 팩을 비너로 연결하는 행동입니다. 대부분의 캠퍼님들은 팩에 스트링을 직접 연결하시겠지만 일부 캠퍼님들은 팩에 있는 작은 구멍에 이렇게 비너를 연결하고 비너에 스트링을 연결하시곤 합니다. 사실 팩에 있는 이 작은 구멍은 팩을 뽑을 때 다른 팩을 꽂아서 돌리기 위한 구멍인데 이 구멍에 비너를 연결하면 팩 설치 시에 조금 편하실 수는 있지만 만일의 경우에는 큰 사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바람이 많이 불 경우에 타프 스트링과 연결된 팩이 빠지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이때 스트링이 자연스럽게 팩에서 분리되어야 하는데 비너로 팩에 연결되어 있는 경우에는 타프가 바람에 휘날리면서 거기에 연결된 팩이 사방으로 휘둘러지게 됩니다. 매우 위험한 흉기가 될 수 있는 행동인데요. 정말 위험하므로 절대 팩과 스트링은 비너로 연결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두 번째 위험한 행동은 바로 릴선을 모두 풀지 않고 사용하는 것입니다. 캠퍼님들이라면 누구나 하나쯤 가지고 있는 릴선은 사용 시에 모두 제대로 풀어서 쓰지 않으면 과열로 인해 불이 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돌돌 감긴 상태로 쓰게 되면 전기 제품의 특성상 내부의 온도가 더욱 올라가게 되고 실제로 전기 릴선이 녹는 사고가 심심치 않게 보고되고 있습니다. 보통 릴선을 사실 때 20m 이상이 되는 것을 구매하실 텐데요. 사용하실 때 귀찮다고 적당히 풀어서 쓰지 마시고 최대한 모두 풀어서 쓰시거나 차라리 캠핑장 사정에 따라 짧은 길이의 연장선을 추가로 가지고 다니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추가로 릴선은 가능하시면 차단기가 달려있는 모델을 사용하시고 릴선에 문어발처럼 소켓 아답터를 과도하게 많이 연결하는 것도 피하셔야겠습니다. 세 번째 조심해야 하는 행동은 전기호나 전기 장판 위에 지나치게 바닥 공사를 많이 하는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전기호 사용 주의사항을 읽어보시면 바닥에 라텍스나 메모리폼 매트 위에서는 사용하지 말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전기호 내부의 열이 과도하게 축열되면 화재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인데요. 캠핑장에서도 전기호 위에 바닥 공사를 지나치게 많이 하는 경우에는 과열이 될 수 있으므로 조심하셔야 합니다. 보통 바닥 공사 시 전기호는 제일 위쪽이나 제일 위에서 바로 아래 정도에 위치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사용하지 않으실 때는 반드시 전원을 끄시는 것도 잊지 않으셔야 되겠습니다.
네 번째로 조심해야 하는 행동은 바로 과대불판 사용입니다. 최근에 나오는 부탄가스 용기들은 터짐 방지 처리가 잘 되어 있지만 과대불판으로 인한 사고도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캠핑장에서 취사를 할 때 큰 조리기구를 작은 버너 위에 올려서 쓰는 경우가 많은데요. 절대 조리기구의 넓이가 가스캔 위로 올라오지 않도록 조심을 하셔야겠습니다. 최근에 그리들을 많이 이용하시면서 그리들을 구이바다 등에 올려서 조리하는 모습을 가끔 보는데요. 이런 조리 방식은 과대불판의 위험이 매우 큰 것 같습니다. 그리들을 이용하실 때는 가스캔의 위치가 그리드가 어느 정도 떨어져 있는 형태의 버너를 사용하시거나 차라리 화로대 위에 올려서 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조심하실 행동은 좁은 텐트 내에서 화로대나 숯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 부분은 캠퍼님들 사이에서는 이미 불문율처럼 알려진 내용이지만 역설적으로 가장 사망사고 뉴스가 많이 나는 사례이기도 합니다. 일산화탄소 중독사고는 소리 없는 살인자라고 불리는데요. 일산화탄소 가스는 무색의 무취의 가스라서 인지할 수 없다는 것이 더욱 무섭습니다. 게다가 아주 짧은 시간 내에 치명적인 결과를 불러올 수 있는 아주 위험한 행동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추워도 절대 좁은 텐트 내에서 화로대나 숯을 이용하는 행동은 절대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조심하셔야 할 행동은 한밤중에 매너 타임을 지키지 않는 것입니다. 캠핑장에서는 무매너 캠퍼 때문에 서로 얼굴을 붉히다 싸우고 폭력사고가 나기도 하고 경찰이 출동하기도 하는데요. 즐거워야 할 캠핑이 무매너 캠핑 때문에 악몽으로 변하는 일이 종종 발생하곤 합니다. 캠핑장에서는 서로 배려하는 매너 캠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캠핑장에서 무심코 하면 위험한 행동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캠핑을 하신 경력과 무관하게 늘 조심하고 또 조심하셔서 안전한 캠핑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